와. 우와, 얘들아 다 어디서 오는 거니? 대박. 오늘도 열심히 점심시간 걷기 중. 겨울 시골 풍경. 이야. <laughs> 저기는 축사. 축사가 있는 곳이에요. <laughs> 길에 사람이 정말 하나도 없어. <laughs> 마시멜로뿐이야, 마시멜로뿐. 계속 걷습니다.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촬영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난 너무 행복해. 아무도 없어. <laughs> 완전 시골 차가 다 되었어. 아, 지저분해. 진짜 세차하고 싶다. 완전 지저분해. 으, 덜컹덜컹하는 곳들.
특히 여기에 물이 고이면 더 차가 심하게, 여기 완전 물 빠지는 곳, 이런 물이 고여 있어서 여기서 차가 많이 지저분해지는 것 같아요. 엄청 풍경이 전원적이랍니다. 옛날 농기구들 이렇게 막 나와 있고, 그래도 봄, 여름에는 볼 게 막 많은데 파랗고 그런 게 많아서 겨울에는 영 아닙니다. 바람이 불어오는 날에는 저기가 축사인데 저기 축사에서 키우는 소들의 음, 분비물 냄새가 이 마을 전체에 퍼진답니다. <laughs> 정말 자연 친화적이죠. 그래도 이렇게 도로가 매끈한 곳은 걸을 때 돌이 없어서 편하게 걸을 수 있고, 뻥 뚫려 있어서 운동장처럼 막 빙글빙글 돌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들려오는 새소리들. <laughs> 어, 또 내 머리 위로 날아간다. 하여튼 엄청 날아다닙니다, 새들이. 우리 아기 데리고 와서 자연 교육 시켜주고 싶은 그런 곳이에요. 걷다가 너무 더워서 지퍼도 다 열고 이제 점심시간이 끝나가기 때문에 다시 회사를 향해서 돌아가야 합니다. <laughs> 약간 경비행기 같은 거? 그런 것도 날아다녀요. 저쪽에는 지금 포크레인이 또 일을 하고 있고, 굴착기? 아기 책에서 봤는데 포크레인을 포크레인이라고 하지 않고 굴착기라고 많이 하더라고요. 아무튼 저는 다 촬영을 해서 집에 있는 아기한테 가끔씩 보여줍니다. 굴착기를 좋아해서. 땀이 엄청 나요, 지금.